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허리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허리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운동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다양한 변화를 겪습니다. 예전 같지 않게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고 근막은 뻣뻣해지며 뼈의 골밀도와 미네랄 수치도 감소합니다. 뿐만 아니라 소화 기능도 약화되고 무엇보다 근육이 유의미하게 감소합니다. 특히 근육 감소는 단순히 외형적인 변화가 아니라 건강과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른아홉 살 이후부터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운동을 하지 않으면 매년 약 일 퍼센트의 근육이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근육 감소는 근력의 사에서 육 퍼센트 감소로 이어지며 이는 일상생활에서 힘이 부족하고 에너지가 떨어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백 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부터 힘이 없고 움직임이 느려지면 앞으로의 삶은 활력이 부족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근육 감소를 예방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먼저 규칙적인 운동은 근육 감소를 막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체중을 활용한 스쿼트나 푸시업, 웨이트 트레이닝과 같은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기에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심혈관 건강을 지키면서 근지구력도 함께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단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형성과 회복에 필요한 주요 영양소로 매 끼니 적절한 양을 섭취해야 합니다. 고기, 생선, 두부, 콩류와 같은 식품을 통해 단백질을 보충하고 비타민 D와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 뼈 건강도 함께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로 몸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주고 지나치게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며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의 몸이 변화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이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적절한 영양 섭취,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근육 감소를 예방하고 활력 있는 삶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오십 세를 넘어서면서 우리 몸은 다양한 만성질환에 취약해지며 특히 근골격계 질환이 우세하게 나타납니다. 목 통증, 어깨 통증은 물론이고 어깨 관절의 움직임이 제한되거나 허리 통증이 현저히 증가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또한 무릎 통증은 관절의 마모 현상으로 인해 심해지고 이런 통증으로 인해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물리치료나 도수치료를 받는 이유 중 상당 부분이 바로 이러한 근육 감소와 근골격계 통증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심폐기능 저하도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안정시 심박수가 육십 대에 머무는 것이 이상적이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안정 심박수가 칠십오에서 팔십, 심한 경우 구십 이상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빠르게 뛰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며 계단을 오를 때는 숨이 헉헉 차는 것뿐만 아니라 무릎 관절이 흔들리거나 근육이 힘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근골격계 통증과 신체 기능 저해 대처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근력 운동입니다. 무릎, 허리, 어깨 등 주요 관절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산소 운동하기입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을 통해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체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연성 운동하기입니다. 스트레칭이나 요가를 통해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고 부상 위험을 줄이세요. 네 번째는 체성분 관리입니다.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지방 섭취를 조절하여 근육량 감소를 방지하고 체지방률을 낮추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신체의 자연스러운 노화를 받아들이면서도 이를 잘 관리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체계적이고 꾸준한 관리로 근육 감소와 심폐기능 저하를 예방하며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이어가길 바랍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하체 근육이 상체 근육보다 더 빨리 감소합니다. 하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엉덩이, 허리 관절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이를 보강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스쿼트입니다. 하루 스무 번씩 다섯 세트 총 백 회를 목표로 하세요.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해도 좋습니다. 의자를 잡고 하거나 손을 앞으로 뻗은 상태로 자세를 유지하며 점차 강도를 높여 나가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걷기와 계단 오르기입니다. 평지를 빠르게 걷는 것부터 시작해 하루 십오 분 정도 걸으면 심폐기능과 하체 근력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계단 오르기도 좋은 운동이며 삼 층에서 사 층 정도를 걸어서 오르는 것을 습관화하세요. 근육 운동 외 필요한 것은 심폐기능 강화입니다. 안정시 심박수를 육십 대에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평소 걷기, 가벼운 등산, 둘레길 산책 등을 실천하세요. 등산은 너무 고강도로 하지 말고 관절 상태를 고려하며 무리가 가지 않는 코스를 선택하세요. 운동 시 주의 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고강도 운동이나 과중량을 사용하는 운동은 관절에 무리를 주고 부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 관절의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 등산처럼 관절에 큰 부하를 주는 운동은 특히 주의하세요. 스쿼트를 할 때는 다음을 기억해서 해주세요. 내려갈 때 숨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숨을 내쉬기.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주의. 허리를 펴고 발뒤꿈치가 바닥에 고정된 상태 유지. 천천히 강도 높이기. 하루에 오십 회부터 시작하여 일주일에 칠십 회, 이후 백 회로 점진적으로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과 유산소 능력은 단순히 체력을 유지하는 것 이상으로 장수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과 심폐기능이 떨어진 사람은 질병에 자주 노출되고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됩니다. 근육은 혈중당을 분해하고 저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혈관 건강과 대사 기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근육과 근막, 관절 주변의 구조물은 충분한 수분을 보유해야 탄력성을 유지하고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과 함께 물을 충분히 섭취하고 스트레칭과 같은 유연성 운동으로 관절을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십 대 이후의 운동은 고강도의 무리한 방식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운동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첫 번째, 근육량 유지를 위한 스쿼트와 걷기. 두 번째, 심폐기능 강화를 위한 유산소 운동. 마지막으로 관절 보호를 위한 적절한 스트레칭입니다. 이 모든 것을 꾸준히 실천하며 건강한 몸과 활력 있는 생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십 대 이후의 건강은 꾸준한 관리로 만들어집니다. 먼저 허리 통증의 원인을 알아볼까요? 많은 경우 근육의 불균형과 잘못된 자세가 원인입니다. 장시간 앉아있거나 잘못된 자세로 서 있는 습관은 허리의 근육과 척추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척추의 압력이 가해지면서 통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허리 건강을 위해서는 평소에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등받이에 등을 기대어 앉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도 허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도 중요한데요. 허리 근육을 강화하면서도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와 같은 하체 운동은 허리를 지탱하는 근육을 강화해 줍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무거운 무게를 드는 운동이나 반동을 크게 주는 스트레칭은 오히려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허리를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운동이 좋습니다. 가벼운 요가 동작이나 고양이 스트레칭처럼 허리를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운동을 추천합니다. 이런 운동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척추의 유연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허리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복부 운동도 병행하면 좋은데요. 하지만 너무 강한 복부 운동은 오히려 척추의 움직임을 제한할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강도를 올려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체중 관리도 허리 건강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복부에 지방이 많으면 허리와 골반에 불균형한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식단 관리와 유산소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허리 건강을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과 올바른 자세 유지가 필수입니다. 특히 수면 시에는 너무 높은 베개나 푹 꺼진 매트리스는 피하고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는 전신의 관절과 근육을 활성화시키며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합니다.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대사성 질환을 예방하며 근육 감소를 방지하고 근육 발달을 촉진합니다. 또한 혈당 조절을 돕고 에너지 소모를 증가시켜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걸음걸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폭은 키에서 백을 뺀 값을 기준으로 넓게 유지하고 팔을 힘차게 흔들며 체간의 회전을 활용해 에너지 소모를 높입니다. 발 뒤꿈치부터 닿고 발 중앙을 거쳐 앞쪽으로 체중을 분산시키는 것이 바른 걸음걸이의 핵심입니다. 체간의 리듬을 살리며 걷되 무릎과 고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걷기의 속도 조절도 중요합니다. 느린 속도와 빠른 속도를 번갈아 걷는 패턴을 활용하거나 십오 분 구간을 나누어 천천히 빠르게 천천히 걷는 방식으로 다양한 근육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관절이 약한 분들은 보폭을 좁히고 무릎을 부드럽게 펴면서 걷는 것이 좋습니다. 허리가 불편한 경우에는 허리의 리듬을 살리며 걷고 과도한 긴장은 피해야 합니다. 하루 만보 이상의 걷기는 개인별 관절 상태에 맞춰 조절하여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합니다. 걷기는 단순한 움직임을 넘어 신체의 모든 시스템을 자극합니다. 심박수 증가로 심폐 체력을 향상시키고 혈당 분산과 대사 촉진으로 당뇨 예방 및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근육 감소를 예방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생활에서 걷기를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직장 근처에서 십오 분 거리의 식당을 선택해 걸어서 이동하거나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시간이 부족할 때는 계단 오르기나 빠른 걸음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걷기는 특별한 장비나 큰 투자가 필요 없는 효율적인 운동입니다. 바른 자세와 걷기 방법을 활용하여 건강을 유지하고 근육 감소를 방지하며 심폐 기능을 강화하세요. 지금 당장 걷기를 시작하여 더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이 여러분의 허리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건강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